벌집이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아, 그때는 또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밑으로 통을 좀 더 이어서 연장을 해 주든지, 아니면 아, 이 상태에서 꿀을 모을 수 있게 두는 게 맞을지 그건 한번 연구를 좀 해 봐야 되겠습니다. 뒤에, 뒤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벌집이 지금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보기 좋네요. 안녕하세요. 거뜬형입니다. 어, 삼월 말 어, 대박통에 있는 벌을 지금 관찰벌통으로 옮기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관찰벌통으로 옮긴 후에 또 한 달 지난 사월 관찰벌통의 내부가 너무 넓어서 어, 설치를 했던 음, 중간 칸막이를 소충 때문에 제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 밑으로 이렇게 소충들이 자리를 잡고 토종벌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위에 어, 합판까지 제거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숨어있는 소충들 어, 모두 어, 보이는 소충들은 모두 잡아 주었습니다. 교묘, 교묘하게 숨어있는 녀석도 잡았고요. 그로부터 어, 또 시간이 꽤 지나서 현재 유월 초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부 유리 문을 열면 보입니다.
어, 벌 집은 어, 한 달 전보다는 좀 더 내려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벌 수가 어, 지금 일 나간 어, 꿀벌들도 있고 안에서 또 따로 일하는 꿀벌들도 있기 때문에 수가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음, 진행 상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벌 세력도 딱 좋아 보이지 않고요. 자, 어, 한번 좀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도 출입구가 하나 있는데 거의 이쪽 어, 상부 쪽에 있는 출입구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일단 보기에는 어, 좀 벌 상태가 건강해 보이지는 않아요. 이 앞쪽 예전에도 한번 어, 좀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 이쪽에도 전혀 뭐 발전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자, 안쪽으로만, 안쪽 중앙 깊숙이. 어, 현재 오후 한 세 시 정도 됐을까요? 어, 온도가 한 이십칠, 팔 도 정도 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좀 더워서 문을 열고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좀 더디네요. 벌 상태가 좋지 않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자, 이렇게 번데기 방이 군데군데 좀 보여요. 중앙 쪽 안쪽으로는 꽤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도 조금 발달이 될 만한데 벌 세력이 그닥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장마 오기 전에 조금 아, 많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도 어, 그렇게 딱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니에요. 다른 그 강한 세력의 벌들에 비하면 음, 좀 약한 지금 상태입니다. 지켜보면서 또 어, 새로운 모습들 발견하면 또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햇빛이 바로 들어오니까 또 날갯짓을 합니다. 꿀벌들이. 어, 이제 더우니까 덥기도 하고 지금 벌들이 좀 놀랬어요. 놀래면 일을 안 나갑니다. 빨리 문을 닫고 어, 처음처럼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